여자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거죠.
아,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 이렇게 막
이렇게
자신 있는 사람들 어 이러고.
자를 좀 재보고는 싶다.
내 가슴은 완벽하다.
실장님인 것 같습니다.
아, 만져보죠. 한쪽 실리콘을 빼고.
만족해요.
아, 아주 좋아.
올바른 성형은 나를 먼저 사랑하는 것이다.
건강한 성형은 마음의 치유가 먼저다.
올바른 성형과 건강한 성형을 찾아가는 미스 바이블, 미스 코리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가슴 성형입니다. 가슴 성형의 모든 해답을 쥐고 계신 분들이죠.
네, 안녕하세요. 항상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바노바기 성형외과 반재상 원장입니다.
항상 가슴을 먼저 생각하는 <laughs> 가슴바보 황규남 원장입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 길에 서 있네.
와. 안녕하세요. 건강미를 추구하는 이십 대 여성입니다. 헬스장에 갈 때마다 거슬리는 것이 바로 가슴입니다. 저도 제 가슴이 소박하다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요. 남들이 쳐다보면서 신기해할 만큼 작은 줄은 헬스장 사우나실을 이용하면서 처음 알았네요. 근데 사실 가슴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막 당당하게 이렇게 사우나실에 오는데 가슴에 자신 없으신 분들은 꼭 수건을 이렇게 가리고 이러면서 어. 이렇게 죄 지은 사람 마냥 이렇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남자들도 목욕탕 가면 주명을 봅니다. 그래서 자신 있는 사람들은 어 이러고 자신 없는 사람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 대 후반의 헤어 디자이너셨어요.
네.
모유 수유로 가슴이 많이 작아지고 처져 있어서 심적으로도 너무 힘들어하시고 상황이 좀 좋지 않았어요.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만 해오셨대요.
어.
정작 본인 자신에게 투자한 적은 한 번도 없으셨다고 하시면서 수술 이후에 너무 만족해 하셨어요.
어.
감격스러우셨나 봐요, 본인도. 이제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좀 당당하게 살고 싶다고 하셨던 그런 얘기가 떠오르고요.
가슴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움츠리고 다니세요. 그러니까 뭔가 자존감이 떨어지는 거죠.
주눅 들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우리가 가슴 수술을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여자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거죠. 음. 수술 전에 이러고 오셨다가 수술하고 나면 딱 이러고 가세요. 네.
오.
어, 이런 사연 굉장히 많지, 흔하지 않습니까?
남자친구분과 같이 오셔서 보형물을 직접 만져보시고 어, 선택을 하시는 경우도
음.
네.
굉장히 늘고 있어요.
저 아시는 분도 네. 수술을 한다고 그러니까 남편분이 막 무슨 소리야? 어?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지. 누구 보여주려고 수술한다는 거야? 막 그러면서 완강하게 막 반대를 하더래요.
맞아, 맞아.
그래서 막 고민을 하다가 남편 몰래 막 하고 이혼당하는 거 아닌가 막 되게 걱정을 했대요.
몰래.
근데 남편분이 너무 좋아. 아주 좋아.
남편이랑 같이 오신 어떤 이제 아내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결제를 하시는데 되게 특이하셨던 게 남편분이 오른쪽 가슴 비용만 낼게라고 하고 반만 내신 거예요.
음. 음.
야, 더치페이, 더치페이.
남편분이 예, 뒤에 얘기를 하시는 게 반반씩 내라.
예.
어.
나도 즐겁고 너도 즐겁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네.
야, 반반씩.
네.
그러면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혼을 하게 되면은 한쪽 실리콘을 빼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죠. 실리콘은 놔두고 환불을
아, 요즘은 실리콘 아니에요.
아유, 뭐, 어.
받아요. 환불, 환불, 환불을 받아요.
요즘은 다른 거.
아, 환불로 받아내야 되겠네.
환불을 받아요.
아.
그치.
실제로 이제 가슴 수술을 하고 나서 부부 금술이 좋아졌다. 그 다음에 제가 아는 분들 중에 상당수는 가슴 수술하고 이렇게 셋째를 낳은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아. 오, 늦동이까지. <laughs>
금술이 좋아져서.
네네.
예, 금술이 좋아져서.
네네.
오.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아름다운 가슴은 어떤 가슴인가요?
저희가 보통 흉골이라고 하는 거의 상단, 그다음에 어, 양쪽에 가슴의 중앙을 연결한
음.
네.
부분이 정삼각형이 되는 게 제일 예쁜 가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아.
아.
예.
네, 보통 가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위쪽 가슴과 아래쪽 가슴이 있을 때 보통은 사십오 대 오십오의 비율로 볼륨이 배분이 되어 있어야지 예쁜 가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아.
사실 어느 정도 처져야 그게 처졌다고 판단을 내리는 건가요?
자기가 원래 갖고 있던 밑선이 밑선에서 유두유륜의 위치가 삼 센티미터 이상 처졌을 때는 많이 처진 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아.
음.
거울을 보셨을 때 본인의 가슴 밑선이 굉장히 뚜렷하다.
음.
음.
그러면 좀 처진 느낌이 있다라고 할 수 있죠.
어.
아.
근데 이게 정말 미의 기준은 주관적인 거라서 무조건 절대적으로 내가 뭐 삼 센티미터가 처졌으니까 나는 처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히려 더 자존감에 상처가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내가 만족하고 남편이 만족하면 뭐 된 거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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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왠지 이렇게 자꾸 자로 좀 재보고는 싶다.
<laughs> 아, 그러면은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실장님들 중에 내 가슴은 십 점 만점에 십 점 정말 완벽하다.
음, 음. 음.
제가 봤을 땐 실장님인 것 같습니다.
아, 어.
아,
정다운 실장님, 어떻게.
윗가슴이 잘 꺼지더라고요.
윗가슴이? 아.
여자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가슴이 좀 제일 먼저 빠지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부위이기도 하거든요.
예.
그래도 정다운 실장님 윗가슴 살짝 꺼지는 거 말고는 그래도 뭐 팔, 구 점 정도는 된다?
어, 나 괜찮아.
만족해요.
아! 아니, 가슴 성형할 때 환자분들이 가장 뭘 제일 궁금해하세요?
가슴 수술한 촉감이랑 원래 풍만한 가슴의 촉감에 정말 차이가 있나요? 나 티나나요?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음. 근데 그게 촉감이 진짜 어, 어떤 건지 저도 한번 되게 궁금하긴 하네요.
맞아요.
음.
그러면 저희가 한번 만져보죠.
음.
예.
아, 만져볼 수 있나요?
어, 만져보죠, 뭐.
아, 그래요?
예, 만져보게 해드릴게요.
이야, 어.
네, 저희들 앞에 지금 실제로 확대 수술을 할 때 쓰이는 보형물이 나와 있거든요.
어. 이게,
너무 예쁘네요. 촉감이 어머, 어머.
아니, 아우, 이게 아직 만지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바로 그냥 손이 가요, 그렇게.
아니, 근데 촉감이 너무 좋은데요? 아니, 엄마 가슴 어릴 때 마치 그 느낌?
엄마 가슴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아니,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이 보형물을 넣었을 때 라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실제로 수술을 했을 때 뭐 before after를 미리 보기 위해서 뭐 일종의 가상 성형이죠.
음. 네.
들의
원래 이 모델분의 사이즈가 칠십오 에이 사이즈라고 하거든요.
내 가슴이 수술을 하고 나서 어떤 정도 크기일지 이렇게 넣어보면.
풍만하면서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삼백오십 씨씨 한번.
음.
어머,
예뻐요.
좋네요.
라인이 너무 예쁜데요?
오.
느낌 좋아요.
오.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수술 받는 분의 심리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본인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수술 전까지 충분히 고민해보고 오시라고 그
음.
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스물네 살
어머.
에?
환자분이셨고, 그러니까 한쪽만 해도 거의 일 킬로그램에 되는, 네, 왜냐면 그렇죠.
어머, 가슴 무게가 일 킬로그램에서 아유, 아유. 가슴 크림을 바르면 가슴이 커질까? 유두 수술 후 수유는 불가능하다.
어, 이거 궁금해요. 혹시나 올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것도.
네.